안녕하세요. 한국 속 스리랑카 움직이는 교회 조의숙 선교사라고 합니다. 어, 일, 이 년 동안 저희 스리랑카 예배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해요. 음, 움직이는 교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 친구를 이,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그 형제 얘기를 좀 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년도부터 제가 이 예배 사역을 시작하면서 주로 전도 사역을 했었는데 이렇게 길거리 전도를 하곤 했어요. 길거리 전도를 하고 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이곳은 지금 안산역 앞에 있는 원곡 공원이, 공원이고 이곳에 스리랑카 사람들뿐만 아니라 많은 외국인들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전도를 활동을 하다가 그날은 여름이었는데요. 아무런 소득이 없이 M센터에 다시 돌아와야만 했었어요. 근데 그 당시 저희가 십구 년도에는 아직 코로나가 터지기 전이어서 M센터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의료 진료를 하고 있는데, 이 의료 진료에 필요, 치과 치료가 필요해서 형제가 두 명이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 게 아니고 와 있는 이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이제 이 친구들과 여러 번의 접촉을 통해서 음, 성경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그 중에 여기 있는 친구 한 명이 다순이란 친구인데, 이 친구가 참 그 복음에 대해서 진지했어요. 불교도이거든요. 스리랑카는 보통 칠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형제의 반응은 어떻게 예수님이 사람, 사람이냐 신이냐 이거부터 시작해서 어, 불교도들은 착한 행실을 통해서 니르바나를 가는데 어떻게 천국에 가느냐 이런 거부터 진지한 고민들을 던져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성경 공부를 했고 이 친구 안에 조금씩 복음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결정적으로 이 친구가 하나님 앞에 반응하고 반응했던 거는 저희가 음, 추석 집회라고 해마다 하는 추석 때 한 칠백 명 정도의 외국인들 저희 모든 공동체가 모여서 하는 집회 가운데 이 친구가 참석을 했는데요. 이 예배 때 첫날에 성령님이 만지시는 걸 이 친구가 느낀 거예요. 첫날 그러더라고요. 이 예배를 끝나고 와서 돌아와서 하는 말이 마음, 몸이 막 흔들리는 걸 느꼈고 쓰러질 뻔했다 이렇게 반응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이 친구가 예배를 드리고 저렇게 앞에서 찬양을 하는데 이 친구 손목에는 사실은 그 승, 스리랑카 사람들 보통 불교도인들이 하고 다니는 주술 팔찌가 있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저 이 팔찌를 끊고 저 앞에 나가서 찬양하고 싶어요 라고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날 이 친구는 주술 팔찌를 끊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찬양을 하게 됐어요. 정말 은혜가 있었고 스리랑카 사람이 이렇게 복음을, 하나님의 복음을 접하고 진실하게 이렇게 반응하는 모습이 쉽지는 않았는데 저에게도 은혜가 있는 시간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형제에게 돌아와서 예수님 영화도 보여주면서 같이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더 얘기할 수 있는 기회들을 가졌어요. 이렇게 이 형제가 하나님 앞에서 반응하는 모습들은 정말 사랑스러웠어요. 어느 날은 본인이 기도 한번 해보겠다고 기도, 기도를 아주 짤막하게 하는 모습들도 정말 사랑스러웠고 이렇게 반응하는 모습에 정말 저희들 예배 가운데 귀한 은혜였죠. 근데 이 친구가 한 육 개월 정도 그렇게 복음을 받아들이고 성경 공부를 하고 그렇게 성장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이제는 이 친구에게 세례를 줘야겠다라고 고-, 계획을 하고 있었던 차인데 형제가, 형제의 직장이, 음, 일이 없어서 이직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음, 이주민 사역이 늘 그렇듯이 비자가 사 년 십 개월, 그래서 사 년 십 개월 정도, 그리고 본국에 이 비자 연장이 되면 십 년, 이렇게 제한된 기간 가운데서 이 이주민 사역을 해야 되고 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이분들을 양육하는 것이 쉽지는 않은데 그것을 볼 수 있다는 건 큰 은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많은 기대를 이 형제에게 하고 있었어요. 이 친구가 복음으로 성장하는 것들을 그림을 그렸었고, 그렸었는데 마침 이 친구가 직장을 이직한다고 해서 간다고 하는 곳이 전라도에 있는 멀리 있는 광주인 거예요. 그래서 그때 참 제 상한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갔던 기억이 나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이 사람이 복음으로 양육되어지는 것을 보고 싶은데 왜 그런 기회를 제가 얻을 수 없냐고 음, 그렇게 어, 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이 바로 움직이는 교회입니다. 왜 이 형제가 떠나면 올 수 없다면 내가 가자, 우리가 가자. 이런 비전으로 하나님께서 제 지경을 넓혀주셨어요. 제가 음, 제가 생각했던 스리랑카 공동체는 안산에 있는, 안산에 예배드리러 올 수 있는 그 공간에 올 수 있는 사람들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제 눈을 넓히셔서 안산뿐만 아니라 한국 땅에 있는, 그래서 더 멀리는 스리랑카 땅까지 품을 수 있는 그런 제 눈을 열게 해주시, 주셨습니다. 그래서 시작된 게 움직이는 교회고 그 두 가지 정도의 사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작년에 코로나로 심했지만 소수로 움직였기 때문에 어렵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코로나이기 때문에 이 예배 사역에 집중할 수 있었고 소수로 움직이기 때문에 오히려 눈에 띄지 않았고 가서 이제 예배 드릴 수 있었죠. 작년부터 이렇게 광주에 있는 이 친구를 만났는데요. 총 작년 유월에 한번 갔었고 보통은 여름휴가 때, 그리고 추석 수련회 때, 그리고 어, 설날에 이렇게 해서 이 친구들, 이 광주에 있는 이 다순이란 친구를 세 번 방문을 했어요. 첫 번째 방문을 했을 때는 정말 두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데 이제 열 시까지 형제들이 일을 하니까 사실 만나기는 어려웠어요. 오랫동안. 이 시간에도 이렇게 멀리를 멀리 저희가 찾아갔지만 딱 세 시간 이분들을 만나고 왔는데요. 감사한 건 갔을 때 이 형제랑 함께 있는 고향 친구를 만나게 된 거예요. 이 고향 친구도 예수님 믿지 않는 친구였죠. 그래서 같이 그곳에서 예배도 드리고 이 고향 친구에게 복음도 일 단계 전했고 그리고 같이 축복송도 준비해 가서 이 곳에서 저희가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렇게 일차적으로 증거도 하고 예배도 함께 드리는 시간을 갖고 왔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에 한 번 더 오겠다라고 했고 갔을 때는 저희가 어, 스리랑카어로 되어 있는 그 큐티집을 나눠주고 그리고 전도지뿐만 아니라 성경책을 나눠주고 돌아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 차에 갔을 때는 작년 십일월이었네요. 이때도 가서 저희가 예배드리고 이 다순이란 친구, 고향 친구에게는 적극적으로 그날은 복음을 전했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일이 저희에게 있었어요. 그래서 참 은혜였어요. 그리고 이 시간에 이때는 조금 여유가 있어서 함께 나들이도 하면서 추억을 쌓는 그런 시간들도 가, 가졌어요. 그래서 이분들 안에 갇혀있던 이들, 이들과 함께 갇혀있던 이들과 함께 밖에 구경도 하고 이렇게 스리랑카 음식도 함께 만들어 먹고, 그리고 저희가 함께 갔던 형, 한국 형제들은 이들과 함께 여기서 어, 잠도 자면서 귀한 시간을 가졌죠. 그리고 아, 예, 이게 저희가 주변에 근처에 있는 공원에 같이 나들이를 갔어요. 그래서 사진도 찍어주고 함께 귀한 추억을 만들었죠. 그렇고 이제 올해 초에 설날에 삼 차 방문을 갔는데요. 어, 이때는 정말 쉽진 않았어요. 늘 갈 때마다 긴장을 하게 되는데 가보지 않는 길을 가는 것 같아서 긴장을 하게 돼요. 이때도 어, 사실은 근처에 제가 알고 있는 지인을 통해서 교회를 빌려놨었는데 이때 당시 광주에 코로나가 계속 산발적으로 터지는 상황이어서 갈 수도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계획했던 교회 빌린 것은 취소를 하고 그래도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형제들이 계속 이 휴가 기간인데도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도 가야 되나? 그러면서 우리 팀들이 같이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 구했을 때 그래도 가는 게 하나님의 뜻이면 우리가 갑시다라고 해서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사실은 형제가 그 출발하는 아침까지만 해도 문자로 오늘도 일을 합니다라고 문자가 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있었어요. 뭐냐면 지금 출발해서 우리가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광주 땅만 밟고 올 수 있다는 마음을 준비합시다. 그리고 가서 이 형제를 못 보고, 못 보고 올 수도 있고 가서 아무것도 못하고 음, 시간만 버리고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마음들, 거절할 수, 어, 거절받을 수도 있다는 마음들을 준비하고 갑시다 하고 출발을 했을 때 한 두 시간 정도 가기 시작했는데 형제한테 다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출발하고 있고 당신을 만나러 가고 있는데 당신이 시간이 안 되면 당신 얼굴만 보고 오겠다, 형제 얼굴만 보고 오겠다 했더니 형제가 아닙니다. 지금 어, 사장님께 얘기해서 반차를 쓰겠습니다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랍게 가는 길에 문이 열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코로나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문을 열어주신 하나님. 그래서 이때 갔을 때는 룸메이트를 만났어요. 이 형제 룸메이트를. 이 룸메이트는 라이루라는 친구인데 이 형제도 불교도인인 거예요. 그래서 이 형제랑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 그래서 같이 또 이날도 식사를 하고 이날 함께 머물고 그러면서 마침 설날이기 때문에 설날 선물도 좀 준비해 갔어요. 작지만.
갔을 때 이 형제에게 자연스럽게 스리랑카 상황들을 좀 같이 아픔들에 대해서 나누는 시간들을 좀 가졌어요. 어떻게 나누냐면 그때 월초기 때문에 가져간 달력이 그 엔지오 단체의 달력이었는데 그게 저희 어, 교회 거랑 관련이 있어서 거기 보면은 연마다 그 달마다 어떻게 그 가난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도움을 주고 있는지 뭐 그, 그런 게 사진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마침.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아, 이, 이거, 이러, 우리가 하고 싶어하는 거, 우리가 교회라는 게 이런 거고, 크리스찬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어, 크리스찬들이 이렇게 사람들을 돕는 사역, 그리고 사람들이 가난에서 벗어나는 사역을 일을 하고 싶어 하고 사람들에게 좋은 걸 주고 싶어 한다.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접근을 했고, 스리랑카 땅 가운데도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길 원하고, 지금 고통 가운데 있고 가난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을 믿, 믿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기를 우리는 원한다. 이런 얘기들을 자연스럽게 하면서 우리 그 시간들이 마무리가 자연스럽게 스리랑카 땅을 위한 기도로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리고는 이 형제한테 올 때는 제가 어, 다음에는, 오늘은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다음에는 또 다른 선물을 가져올 건데 그거는 예수님이라는 선물을 가져올게라고 약속을 하고 이날 삼 차 방문을 하고 돌아왔어요. 그래서 이 형제에게 다음에는 꼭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얻게 되기를 바라고 올해 그렇게 또 준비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광주 방문이었고요. 또 하나의 사례를 들면요. 음, 화성에 있는 우뿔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우뿔이라는 이 친구는 저, 제가 예수님을 영접하, 아, 예, 예수 복음을 전한 건 아니고요. 스리랑카에 있는 선교사님께서 이 친구를, 이 친구가 와, 여기 한국에 왔으니 좀 부탁한다라는 부탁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친구랑 계속 컨택을 했는데 일이 너무 늦게까지 끝나는 거예요. 열 시까지. 주일에도 못 일어나는 거예요. 주일 가끔 쉴 때도. 그래서 계속 이 친구에게 메시지를 주고 늘 그 성경책 전해주고 잘 있는지만 안부를 묻었었, 물었었는데 이번 기회에 이 친구 있는 회사를 방문하게 됐어요. 이렇게 방문을 할 때는 형제들이 어떻게 살고 어떻게 지내는지를 볼 수 있어서 오히려 더 기도할 수 있고 더 친근감이 생기는 것 같은데요. 이때 저희가 방문했을 때는 음, 아, 어느 분이 선물해 주셔가지고 이 선물들을 들고 갈 수 있었고요. 어, 이때도 이 친구랑 같이 있는 직장 동료들을 만날 수 있었어요. 같이 이곳에서 이날은 밥을 같이 먹지 못했지만 이 친구에게 도전을 주고 메시지를 전하고 함께 예배하는 시간들, 그렇게 다시 복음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견고하게 하는 시간들을 갖고 돌아왔고요.
이게 일 차 방문이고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곳에 어, 열 명의 스리랑카인들이 같이 있는 거예요. 물론 모두 불교도인들이에요. 이 형제 한 명만 음, 기독교인이었죠. 그래서 이, 그, 그 친구들을 계속 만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차 방문을 한 적이 있어요. 작년 십일월에 방문을 했는데 작년 십일월 추웠어요. 굉장히 추웠는데 이 형제들이 보시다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팔에 쪼리 같은 걸 신고 있었어요. 아주 추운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정말 좀 그 모습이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친구들에게 이날 만나고는 왔, 왔어요. 그래서 감사하게 이날 저희가 함께 갔던 선교사님이 계셨는데 선교사님이 이 친구들에게 어, 복음을 전했고 이 친구들이 복음을 영접하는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곳에 복음을 증거하러 가기로 결정을 해서 어, 이제 크리스마스를 좀 계획을 했었어요. 크리스마스 때 여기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고 같이 복음을 전하고 같이 먹으면서 교제를 하면 좋겠다, 예배도 드리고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작년 크리스마스 때가 좀 많이 심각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 한꺼번에 형제들이 있는 곳에 저희가 가는 게 민폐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계획한 게 뭐였냐면 크리스마스 선물과 함께 이들에게 겨울옷을 모아서, 스리랑카는 여름나라이기 때문에 겨울옷을 사진 않아요. 아까워하죠. 스리랑카 가서 입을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지인들 통해서 중보하는 분들 통해서 중, 그 여름 겨울옷을 모았어요. 삼 차 방문했을 때는 굉장히 많이 보내주셨고 형제들 열 명에게 충분히 전할 만큼의 옷을 모아서 전해주고 여기서 이제 밖에서만 전해주고 왔어요. 코로나가 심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차, 차를 꼭 마시고 가라 해서 차를 밖에서 마시고 돌아오는데 한 형제가 그러더라고요. 다음에 꼭 와서 식사를 하고 가시라고, 그냥 보내서 미안하다라고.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마음문을 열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번의 방문들이 있었고 삼 차의 방문들이 있었고 더 많은 케이스들이 더 있긴 한데 이것이 가장 큰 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시간들이었고요. 저희가 또 하고 있는 사역들은 이렇게 이제 보시면 가지고 갔던 것들이에요. 생기는 것들. 지금 제가 여기다 여기에 명찰로도 차고 있는데요. 이렇게 배지를 만들기도 하고요. 스리랑카 국기에 이렇게 배지를 만들어서 제가 가방에 갖고 다니면 사람들이, 스리랑카 사람들이 먼저 접근을 해요. 당신 스리랑카 사람이냐고 물어보면서. 네, 그래서 전도용으로도 효과가 있고요. 말씀을 찍어서 놓기도 하고 형제들 방문할 때는 형제들 그림 사진을 이렇게 페이스북이나 카카오톡을 통해서 받아서 그들에게 전하고 이렇게 갖다 주면은 그들이 엄청 기뻐하고 너무너무 좋아해요. 저번에 어떤 어, 형제님 집 방문했을 때는 그 집 따님 사진을 이렇게 해서 보내준 적이 있거든요. 그랬더니 페이스북으로, 페이스톡으로 갑자기 스리랑카에 있는 가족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막 이 친, 이 한국 사람이 너의 사진, 내 딸 사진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왔어. 막 이러면서 다 온 가족을 다 페이스, 그 페이스톡을 통해서 화상통화로 인사를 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온 가족과 인사하는 그런 시간들의 통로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런 게 가장 저에게는 좋은 장점이었고, 어, 저희가 이렇게 섬길 수 있었던 건 이렇게 섬겨주시는 봉사자들이 함께 있었어요. 청년들이기도 하고요. 근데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복음 전하기가 어렵잖아요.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전도지를 요즘은 안 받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런데 저희가 타겟을 하나 잡은 게 어, 스리랑카 식당들을 탐방을 했어요. 그 중에 음, 하나 선택받은 게, 선택한 게 여기 앞베카데라는 식당이고 안산역 앞에 있는데요. 여기를 여러 번 가면서 이분들과 관계를 열었어요. 열고 이곳에서 복음 전하기가 접촉하기가 좋아서 형제들이 이곳에 와서 식사를 꼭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거기 가서 밥 먹으면서 교제를 열고, 그래서 이분들하고 약, 어, 허락받기를 이쪽 방 한 칸이 있거든요. 그 방에서 한 달에 한 번 예배 드려도 되겠냐, 그런 허락을 받아서 그곳에서 몇 번 예배를 드릴 수 있었고, 그곳에 와 있는 그, 어, 예배 식사로 와 있는 친구들에게 접촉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고 있었습니다. 이게 또 좋은 장점이었고요. 또 음, 이렇게 예, 이분은 매니저고요. 그리고 아, 네. 제 말보다 이게 늦어졌어요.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었어요. 그러면서 조금씩 여기 요 장소도 저희가 활용을 하려고 활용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매월 셋째 주에 노방 찬양을 해요. 노방 찬양은 그 나라 자국어로 우리가 나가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예배를 통해서 이 친구들이 자, 당신들의 목소리, 소리가 찬양 소리가 들리니까 찾아오는 거예요. 우리가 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지금 노방 찬양이에요. 그래서 계속 이런 연결점을 가지면서 복음을 접촉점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예배 투어라고 하는데 저희 제가 만든 언어긴 하지만 음, 팔당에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형제들이 그 좀 전에 음, 이 노방 예배랑 이거랑은 같이 연결점이 있어요. 제가 계획했던 건 노방 예배를 통해서 사람들을 접촉하고 할 때 전도를 하지만 이들이 바로 교회로 오지는 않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뭔가 이벤트가 있어야 되는데 그 이벤트로 이 자전거 타기를 잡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은 이번에는 팔당에 있는 자전거를 타러 갔지만 그 다음에 또 이런 어, 노방 예배를 통해서 사람들 접촉점을 갖고 그 다음에 예, 예배 같이 또 이벤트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서 공동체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런 접촉점을 만들려고 합니다. 노방 예배, 팔당 예배 가기 전에 가까운 남양주 M센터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렸어요. 이곳에서는 처음 예배 드린 친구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하고도 계속 이렇게 해서 음, 이벤트 가기 전에 예배를 드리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복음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작업은 되고 있고요. 저희가 이때 형제들이 코로나로 답답했었는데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정말 그들의 기뻐하는 모습에 저도 기뻤어요. 그래서 이거 한 삼 개월에 한 번 정도 좀 더 이런 이벤트를 좀 계획 중에 있어요. 그래서 예배 투어라는 이름으로 음, 전도를 한 다음에 노방 예배 때 오는 사람들에게 접촉점을 만들고 교회에 올 수 있도록 또 접촉점을 만드는 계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용하려고 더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 또 이제 어 제가 이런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가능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기도 없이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고요. 그리고 기도 중보자들이 제가 매주 이런 기도 카드를 보내고 있습니다. 매주 처음에는 메일도 보냈어요. 이렇게 월화수목금토일 기도 체인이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해서 제가 한 백여 명의 기도 중보자들에게 기도 부탁을 하고 있고 또 옆에서 직접 뛰는 한국인 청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움직이는 교회가 가능했고요. 지금은 조금 진화됐어요. 발전. 그래서 이제 카드를 만드는 것보다는 요즘 카카오톡 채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이 채널은 중보자들에게 스리랑카 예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기도 제목을 좀 부탁하고 스리랑카와 계속 접촉점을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어, 아, 그리고 이거는 유튜브인데요. 유튜브를 통해서는 이 유튜브는 이제 스리랑카인들을 위한 유튜브죠. 여기에 매주 설교 말씀들이 올라가고 복음 메시지들이 올라가고 또 우리 스-, 한국인 친구랑 스리랑카 청년이 같이 그 뮤직비디오를 찍어서 올리는 것들 이런 게 있어요. 지금은 뮤직비디오가 더 인기가 많아서 그거는 더 많은 분들이 조회수가 많더라고요. 바라기는 <laughs> 예배 설교도 메시지도 많은 분들이 듣고 어, 그 메시지에 하나님께 많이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사실 스리랑카 땅, 땅이 되게 어, 그 땅에서 복음 전하기가 어려워요. 작년만 해도 스리랑카가 기독교 국가 그 핍박받는 순위에 삼십 위에 들 정도입니다. 길거리에서 승려들이 어, 개신교 목사를 막 뺨을 때려요. 왜? 왜 절 옆에다가 교회를 세웠냐, 이게 이유인 거예요. 옆에 경찰들이 있어서, 있었는데도 말리지를 못해요. 스리랑카의 그 강력한 그 권력 중심은 승려들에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보면서 저는 가장 큰 복수는 어, 스리랑카에 이만 이천 명이 있는데 스리랑카 형제들이 한국에 이만 이천 명이 와 있어요. 그들에게 최대한 나는 복음을 전하고 싶어요. 저는, 저희 팀은. 그래서 그들이 처음에는 이게 되게 약해 보이는 발걸음 같아 보이고 작은 달 손에 있던 소년 손에 있던 물맷돌 같아 보일지라도 우리의 이 발걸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일을 하실 거고 역사하실 것들을 기대하고, 그래서 한국 땅에 와서 복음을 더 쉽게 접할 수 있고, 그들이 본국에 돌아가서는 일 단계는 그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진 않을 테고, 이 단계로는 그들이 바뀌지 않는다면 그 다음 세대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 어, 거부감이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해서 점점점 스리랑카의 불교로 가득한 그 땅이 점점 하나님, 하나님의 복음으로 물들어지고, 그래서 그 불교라는 세력들이 좀 더 약화되고 그런 것들을 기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이 사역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가라가시면 이게 작지만 갈 거라, 갈 거고, 어, 가장 큰 걸림돌은 어, 이걸 사역을 하면서 사실 열매가 없을 때도 있어요. 빈손으로 돌아온 적도 있고, 그럴 때 낙심도 되고 음, 실패감도 있고 이렇습니다. 이럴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마음조차도 하나님 앞에 아뢰면서 나아갈 때 내 지경이 넓어지고 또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더 기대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이 더 많아지는 거겠죠. 네, 이상으로 제가 어, 음, 움직이는 교회 여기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개척 사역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이주민 사역하고 계시는 분들 낙심 가운데 있다면 힘내세요. 저도 이 과정 가운데서 일어났다 또 가라앉았다 하는 작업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크신 분이시고 우리보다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던지는 건 작은 물맷돌이지만 거인은 분명히 하나님의 손에서 무너질 것이라고 기대하게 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